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알려진 물고기 중 하나죠. Platinum butterfly koi, 짧게는 응잉어 또는 백금잉어라고 불리는 제일 큰 담수어죠. 아마존의 괴물 피라루쿠입니다. 피라냐를 한 입에 먹어치워버린다는 어마어마한. 살면서 이렇게 큰 지네는 다큐멘터리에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보는데요. 보는 내내 넋놓고 감탄만 했습니다. 와, 이 친구는 색깔이 너무 이렇게까지 큰 잉어는 처음 보는데요. 실제로 보면 진짜 와, 대방어보다 훨씬 큽니다. 한 저 정도 키로라면 한 15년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유명한 투구게도 있네요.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인데 무슨 갑옷을 두른 것처럼 생겼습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오늘은 어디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5년 관상어 박람회에 가기 위해서 지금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 제가 집에 어항을 7개나 관리하고 있는데 그만큼 물생활에 관심이 많아서 3주 전부터 미리 사전 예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편하게 박람회를 구경하고 싶어서 일부러 사람이 제일 많은 첫날은 피하고 둘째 날인 13일에 예약을 했습니다. 울산에서 지금 바로 출발할 거고요. 휴게소에서 밥 먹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한 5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속도로 달리면서 휴게소 들리는 건 모두가 다 아는 국룰이죠. 열심히 구경하려면 배고프면 안 되니까 배부터 좀 채워야겠습니다. 자유식당은 먹고 싶은 밥과 국, 그리고 반찬 등 40여 가지의 다양한 메뉴를 골라서 먹는 매력이 있죠. 하지만 고속도로 달리다가 배 아프면 대략 난감하기 때문에 적당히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박람회 때문에 차가 이렇게 많이 막히는 건지 원래 차가 막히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컨벤션 센터 다와가는 시점부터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수원 컨벤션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날에는 입구에서부터 몇 시간 줄 서고 들어갈 만큼 사람이 엄청 많았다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둘째 날 조금 늦은 시간에 도착을 해서 그렇게 복잡하거나 인파가 많지 않아서 대기 없이 바로 입장을 했습니다. 기대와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본격적으로 관상어 박람회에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초록색은 파충류 부스인 것 같고 오른쪽 파란색은 아마도 관상어 부스 이렇게 나눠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제일 오른쪽 관상어부터 시작해서 파충류까지 천천히 구경을 한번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둘째 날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요. 남녀노소 아이들 할 거 없이 모든 연령층이 다 온 것 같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보였던 생물은 어릴 적 한 번쯤은 키워봤던 소라게였는데요. 보자마자 얘 생각이 났었습니다.
오늘 종에 상관없이 6,000원,
붉은색 다리가 너무 매력적이죠? 발색이 너무 이뻐서 기회가 된다면 한 번은 꼭 키워보고 싶네요.
장난감 같아. 태양감 거 있잖아.
와, 진짜 크다. 제가 제일 처음 물생활하면서 키웠던 생물 구라미도 있네요. 애니메이션에 나와서 대중에게 많이 알려진 해수어 니모도 있습니다. 와, 진짜 매력적인 게 이쁘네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알려진 물고기 중 하나죠. Platinum butterfly koi, 짧게는 응잉어 또는 백금잉어라고 불리는데요. 진짜 화려하네요. 가정에서 쓰는 전기보다 3배나 더 센 600V까지 전기를 내뿜을 수 있다고 하죠. 생긴 것도 그만큼 무섭게 생겼네요. 야, 포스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유명한 투구게도 있네요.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인데 무슨 갑옷을 두른 것처럼 생겼습니다. 바로 옆엔 상어도 있는데 바다의 포식자답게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살면서 이렇게까지 큰 잉어는 처음 보는데요. 실제로 보면 진짜 와, 대방어보다 훨씬 큽니다. 한 저 정도 키우려면 한 15년은 키워야겠죠? 세상에서 제일 큰 담수어죠. 아마존의 괴물 피라루쿠입니다. 피라냐를 한 입에 먹어치워버린다는 어마무시한 녀석인데 언제 봐도 멋지네요. 지금 저희 집에도 체리새우를 키우고 있는데 와, 이렇게 발색이 진한 건 처음 봅니다. 와, 너무 이쁜데? 어떻게 이렇게 빨갛지? 여러 사이즈의 어항과 여러 종류의 여과기, 그리고 각종 어항용품과 사이펀, 다양한 먹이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용품 구경도 나름 흥미도 있고 재미있어서 용품 구경만 한 1시간을 한 것 같습니다. 행사 마지막 날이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었는데 저렴할 때 필요한 것 좀 더 사올 걸 집에 와서 후회를 좀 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위한 금붕어 잡기 체험도 있었는데요. 잡은 만큼 가져가서 키워도 된다고 하니 한 번쯤은 체험해볼만 하더라고요. 와, 살면서 이렇게 큰 지네는 다큐멘터리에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보는데요. 보는 내내 넋놓고 감탄만 했습니다. 와, 이 친구는 색깔이 너무 이쁜데?
타란툴라도 종류별로 굉장히 많은데요. 사육도 쉽고 조용하면서도 신비로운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습니다. 구렁이인지 비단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청 큰 뱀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아기자기한 아기뱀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었는데 색깔이 너무 고우면서도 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 얼굴만 빼꼼히 내밀고 있는 작은 악어도 있습니다. 바닥재랑 색깔이 비슷해서 하마터면 못 보고 지나칠 뻔했네요. 저희 집에도 두 마리 키우고 있는 중대형종 거북이 페닌슐라 코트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로 다양한 거북이들이 있었는데요. 약간의 금액대가 있어 보이는 고가의 거북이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박람회에서 가장 비중이 컸던 도마뱀인데요. 종류가 워낙 많아서 하나하나 다 촬영하지 못한 점 양해 바랄게요. 난주랑 오란다의 차이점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 색깔도 진짜 예쁘고 머리 부분에 특이한 혹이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 약 3시간 정도 박람회를 구경을 했는데요. 수원까지 먼 길 온 게 후회가 되지 않을 만큼 너무 뜻깊은 자리였고요. 너무 잘 보고 너무 만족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영상으로 박람회에 전시되었던 다양한 열대어들 종류들을 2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지 못한 점 양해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얘는 붕어고. 붕어는 눈이 원형이
아, 얘는 좋겠다. 태어나 조심해.